자, 이번 종목은 우원개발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원개발이고요. 금요일에 급등으로 마감을 해줬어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1.34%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좋은 모습이 나오지 못했다. 거래량도 28,566주가 나와줬고요. 본장에서도 20.87% 급등하다가 종가는 좀 내려서 마감을 했습니다. 윗꼬리를 단 거죠. 투자, 수급은 좀 보자면 뭐 크게 들어온다, 뭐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외국인이 좀 사긴 하는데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합니다. 크게 뭐 순매수를 계속해서 이어가거나 매집을 한다던가 이렇게 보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관의 매수는 큰 의미 없다. 차라리 기타 법인의 매수가 오히려 조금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들이 조금씩 팔긴 하는데 일단 7월 30일의 흐름이 조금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7월 30일이 여기 상한가 갔던 날이거든요. 여기 7월 30일. 이때 정부에서 그 기후 대응 댐이라고 해서 요즘에 비가 너무 많이 오잖아요. 또 엄청 덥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 집중호우가 쏟아질지 몰라요. 그래서 댐을 만들어서 <clears throat> 뭐 수자원도 관리를 하고, 그리고 홍수 대비 이런 거를 하기 위해서 기후 대응댐을 14개인가요? 네, 신설한다는 그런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얘가 수혜주로 건설, 우원 개발이잖아요. 건설 관련된 회사니까 이제 수혜를 입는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어. 근데 그 다음날 윗꼬리 크게 달면서 쭉 내려왔죠. 그리고 시장 개판 치면서 쭉쭉 내려왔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윗꼬리 달고 내려올 때 거래량이 실려서 내려오지 않으면 얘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너무 실려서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시장이 너무 어이없는 것 때문에 빠졌기 때문에 회복을 한다고 해도 지금 여기에 물려있던 매물, 이렇게 거래량이 나왔다 해도 여기에 물려있는 매물이 계속해서 얘를 압박을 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금요일날 윗꼬리도 거기에 따른 연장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굉장한 거래량이 좀 나와줘야 돼요. 근데 얘는 그런 거래량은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그 정부에서 그린벨트를 해제했죠. 네, 그린벨트 해제에 따른 수혜주로 상지건설이랑 그리고 신원종합개발 이렇게 세 종목이 수혜주로 꼽혔어요. 근데 그 중에 신원종합개발이 상한가를 갔고요. 그래서 얘가 신원종합개발이 이제 대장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장기업 분석을 좀 볼게요. 실적은 적자를 나고 있는 기업은 아닌데 2020년부터 흑자 폭이 굉장히 많이 줄었다. 별도 기준으로 봐서도 좀 많이 준 모습이 보여집니다. 물론 연결로 보면 진짜 처참할 정도로 줄었다. 분기 볼게요. 분기 1분기 3억의 흑자가 일단 나와줬습니다. 작년 동년 대비해서 1억이 줄긴 했지만 괜찮습니다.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유보율도 네 자릿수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유동주식수 비율도 65.02% 1100만 주, 그렇게 많은 주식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어떻게 같이 봐야 되냐? 우원개발과 여기 상지건설 그리고 신원종합개발 이렇게 볼게요. 이게 호가창이죠. 보면 비교를 해 볼게요. 보면 신원종합개발 상한가 같고요. 상지건설도 상한가 갔어요. 근데 얘는 상한가 못 갔죠. 그러니까 어떤 게 제일 세요? 이 두 개인데 그나마 신원종합개발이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훨씬 더 낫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원종합개발이 대장주고 그리고 2등주가 상지건설이고 우원개발이 꼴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등이다. 이 셋 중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테마가 가장 센 게 무너지면 당연히 2등, 3등은 확 떨어지겠죠. 뭐 순환매가 돈다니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데 이 테마가 그렇게 큰 테마가 아니라고 저는